어? 진짜 여러분들 제가 미국 앞으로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드릴까? 진짜 열받아 죽겠어. 어? 자, 미국 앞으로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진짜 망하는지. 그때 미국이 관세 때문에 망하는 것 같이 나오긴 했거든요. 한번 더 볼게요. 어떻게 나오나, 미국이라는 나라가 앞으로 어떻게 되는지. 자, 앞으로 미국이라는 나라는 어떻게 돼요? 미국이라는 나라는 앞으로 어떻게 됩니까? 미국이라는 나라는 앞으로 어떻게 됩니까? 헉! 자, 여러분들 미국이라는 나라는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우선은 이 트럼프 때문인지 몰라도 앞으로 굉장히 안 좋습니다. 자, 제일 먼저 나온 거, 데빌 카드의 정방향 나와요. 앞으로 이런 식으로 깡패짓을 해서 전 세계에서 돈을 뜯어낸다. 깡패짓을 해서, 자, 우리가 짱이야. 너네들은 우리의 노예야. 돈 내놔. <laughs> 이렇게 데빌 카드 먼저 나오고요. 그 다음에 Page of Wands 카드가 나오는데 미국이 이런 나쁜 짓을 해서 굉장히 국가가 격이 떨어진대요. 페이지는 시종 카드인데 굉장히 격이 떨어지는 카드고 굉장히 뭐라고 해야 될까, 낮은 단계의 신분이에요. 그래서 미국이 굉장히 많이 격이 떨어지고, 그리고 그 다음 나온 게 Lovers의 역방향인데 이거 전 세계에서 욕 처먹는 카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욕을 어마무시하게 처먹는다. <laughs> 근데 이 미국이 제 생각에는 마지막에는 다행히 미국 입장에서 다행히게도 여황제가 나와요. 아마 이 트럼프가 이런 식으로 관세 깡패짓을 막 해가지고 관세로 굉장히 나라가 격이 떨어지고 전 세계에서 욕을 많이 처먹다가 마지막 카드가 이거 나오는 거 보면은 트럼프가 물러나고 나서 다시 좀 잘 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뭔가 위험이 선다? 미국이 위험이 서고 다시 좀 제자리를 찾아가고, 그래서 아마 당분간은 트럼프 때문에 국가의 격이 굉장히 많이 떨어지고 나쁜 짓거리를 많이 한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근데 마지막 카드가 여황제가 나왔기 때문에 아마 트럼프가 물러나고 나서 제자리를 찾는 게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그 다음 대통령이 여자가 되는 게 아닌가? 왜냐면 여황제가 나오기 때문에 해리스 있잖아요. 해리스가 좀 약간 대권 후보로 좀 많이 그 인지도가 있는 후보잖아요. 그래서 다음 대통령이 여자 대통령이 되는 게 아닌가. 그리고 그러면서 나라가 국격이 올라가는 것 같다.